토끼소유예요.
안녕하세요, 토끼 첼로님입니다.
어우.
안녕하세요, 민초파예요.
저도 민초파.
저는 쿠앤크파요. <laughs>
야, 아, 민초 떨어졌다.
이제부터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아이스크림에.
냠냠냠. 먹으세요.
이 아이스크림 누가 사줬나요?
이 아이스크림은 엄마 여기 있는 사람, 지금 녹화 중인 사람이랑 여기 이 사람이에요.
초코 실화인가 이 주둥이에 민초가 맞는가? 치약이랑 똑같은데 왜 먹나? 그냥 초콜릿에 취하고요 뭐라. 민트 초콜 보면 달콤 펀치 꽂고 싶다.
남남남.
애초에 색향부터 노맛임을 인정해야 한다.
이거 뭐야?
민초카드.
학창 시절 너와 아이스크림 한 통에 담았을 때 너가 담은 민초 맛이 번져서 난 못 먹고 네가 혼자 다
나 아직 돈이 없어.
돈이 없으면 뭐해?
처먹었지. 그때 내게 드롭킥을 날렸어야 했는데 한입 정도 거르는 민트 초콜 먹는 내게 분노가 차오른다.
돈 넣을 거야. 아싸비야 콜롬비아.
콜롬비아.
아빠는 안 먹어?
아, 거꾸로 했다, 거꾸로 했어. 아빠 먹고 있어. 민초. 한 입만. 한 입만.
<laughs> 엄청 작은 한 입인데? 민초가 묻어있어! 민초 확진자! <laughs> 민초.
확진자.
<laughs> 민초 확진다야, 그게?
<laughs> 민초 확진자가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야! <laughs> 정말 뒤져.
나한테 줘, 나한테 줘, 이거 그냥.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이야, 이부.
잘 부탁해.
예!
똥 마시자.
암남. 냠이. 예, 민트 초코. 저번 민초보다 이 민초가 더 맛있어.
그거랑 그거랑 똑같아, 이야. 이게. 아, 먹어보세요.
먹어보세요.
민초파, 핑크파.
남. 나 형아 뚜껑은 어디 갔어? 날라갔어? 저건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 뚜껑이에요.
저 뚜껑이에요.
오레오야. <laughs> 너는 플립이랑 초콜릿이 있네요.
짜자자. 일단 여기도
플립 맛없는데. 일단 저는 맛있는 오레오가 있어요. 오레오, 오레오, 오레오.
저는 그냥 초콜릿이랑 플립이랑 민초가 있어요. 민초가 왕!
민초가 왜 왕이지?
여기 좀 봐봐.
연아, 먹방 맛있게 보이는 방법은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바이! 유경이 바이!
바이. 저가 주인공. 저가 주인공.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토끼 베란다야.
예!
예.
개꿀맛! 유경이 개꿀맛!
예. 민초 개꿀맛. 민초 개꿀맛.